자, 다음같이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근데 유리함수가 대칭인 직선은 오직 y는 기울기가 일이고 혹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인데 이 기울기가 일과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날 때밖에 없죠. 그랬을 때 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대칭이다라는 것은 이 직선의 교점이 뭐가 된다라는 얘기요? 바로 이 교점이 점근선이 된다라는 얘기와도 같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이 교점을 생각해보면은 점근선의 교점이 된다는 얘기고 이를 합쳐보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육, 즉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이를 대입해서 x의 값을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일과도 같으니 그럼 이를 정리해보면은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과도 같다. 그럼 정리해보면은 y는 x 플러스 일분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a의 값은 마이너스 삼엑스가 되어야겠죠? 플러스 b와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때 그럼 각각의 값이 얼마일지를 생각해 보면 이게 지금 에프엑스다라고 한 거겠죠? 그러면은 에프 마이너스 삼은 어떻게 돼요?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육 플러스 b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삼, 아, 구네요. 죄송해요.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되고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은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분의 육 플러스 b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b가 되고 에프 영의 값은 얼마가 돼요? 대입해보면 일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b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되고 에프 일의 값은 대입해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됨을, 즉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일 비가 됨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근데 이게 전부 다 더해진다라는 거잖아요. 그럼 더해보면 이분의 일 b, 이분의 일 b 사라지고 b 마이너스 b 사라지니 남는 건 마이너스 이분의 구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오가 어, 잠시만요. 아, 제가 에프 제로의 값 잘못 넣었어요. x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영이겠네요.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죄송해요. 그러면은 플러스 영이니까 마이너스 육 둘이 합쳐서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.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답이 일 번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